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청년부 임원단입니다. 어, 저는 원래 되게 독립적인 존재였는데 임원이라는 사역을 하면서 함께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보다도 그 속에서 이루어가는 그 과정에 대한 좀 소중함을 또 함께 만들어가는 그 소중함을 좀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하나 또 든든한 존재들이 서로 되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또 우리가 무엇보다 주님 안에서 함께라는 게 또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혼자서는 못할 일들을, 어, 각자 각자가 여섯 명이 하나가 되어서 함께 이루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많은 것을 좀 느끼는 임원 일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네, 저는 만약에 임원을 하지 않았다면 그냥 어, 주일에 맞춰서 교회에 나오고 예배를 드리는 청년부 중 청년 한 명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임원을 하면서 청년부를 위해 더욱더 기도하고 청년부를 사랑하는 마음을 어, 배우게 됐고, 특히 또 우리 임원들 한 명 한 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그 마음이 오히려 더 확장돼서 사랑이 흘러 넘쳐서 청년부까지 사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원으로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일 년 동안 누린 일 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동역자라는 의미는 어, 하나님의 어떠한 역할들을 어, 대신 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고 그리고 그 사람과 속절없이 사랑을 또 하고 사랑을 드러내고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어떠한 역할을 어, 대신해서 수행해주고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했고, 특히 저희 임원들과 함께하면서 어, 각자 각자 위치에서 다 다른 인원들이 어, 각자의 재능을 통해서 어떠한 한 가지 목표를 이룬다는 것이 참 아름답고 어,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동역자는 음, 이번 임원들을 통해서 더 잘 느끼게 됐는데 하나님이 선물해주신 찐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처음 들었을 때 어, 우리 임원들이랑 함께 부르면 또 이 곡을 함께 나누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곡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고 또 이 찬양의 가사를 마음속에 새기면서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이번 임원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정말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혼자만 잘해서 될 게 아니라 우리가 주어진 자리에서 각자 역할을 할 때 정말 우리가 온전한 하나를 만들어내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떠세요?
네, 저는 이번 임원을 통해서 임원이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점점 하나님과 친해졌고 알아가면서 이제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요즘 더 잘 느끼는 하루가 되어서 정말 감사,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많은 선물 중에 점점 커져가는 그대를 향한 사랑.
하나로 이어지는 우리의 삶, 점점 알게 되는 하나님의 사랑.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주님, 우리의 연약함과 잘못을 거두시고
산과 바다를 만들 때의 기쁨으로 이곳에 우릴 보내셨네.
주의 이름 안에서 함께 이뤄나갈 사랑에 찬양하리. 다 외치세 언약의 말씀으로 일하신 주의 사랑을 다 노래하리.
자비하심과 선하심으로 온 마음 다해 베푸시는 주.
발자취를 따라 걸어갈 우리 예비하신 주 경배.
주의 이름 안에서 함께 일어나갈 사랑을 찬양하리. 다 외치세. 언약의 말씀으로 주 사랑 노래하리.
주님
안에서 함께 일어나갈 사랑을 찬양하리. 다 외치세. 언약의 말씀으로 일하신 주의 사랑을 다 노래하리.